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100,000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안녕하세요. 디젤 집시입니다. 어제는 사우스다코타주 벨디어 사우스다코타 인근에 위치해 가지고 있는 I-90 상의 rest area에서 하룻밤 잤습니다. 벨디어는 사우스다코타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죠. 래피드시티 사우스다코타에서 east 방향으로 약 한 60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작은 타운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하얀 부분 있죠? 왼쪽에 저 하얀 부분이 래피드시티에서 약 30마일 정도 south로 떨어져 있는 마운트 러시모어 국립공원입니다. 이제 최종 목적지 레이크우드 워싱턴까지는 약 한 1200마일, 키로수로는 1900km 남짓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오늘하고 내일하고 이틀만 더 달려가면은 이제 지금 운반 중인 초콜릿도 하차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American Freedom이라네요. American Freedom. 25만 달러 줬답니다. 25만 달러. 생각만큼 그렇게 안 비싸네. 25만 달러라네. 오리지널은 볼보네, 볼보요. 실은 거는 뭐야? 제트 엔진이랍니다. 제트 엔진 3개네. 보잉 시애틀로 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시애틀 보잉 공장으로. Originally, where you taking from?
We pick them up in Ohio out of GE.
Ohio? My G. Oh, I see. Oh, to the Boeing.
Yeah, it's Boeing.
Oh, I see. Should be pretty expensive.
That's $120 million sitting on that deck.
$120 million.
Uh-huh. That's $40 million in each.
Jesus.
<laughs> Yeah.
40 million each. <laughs>
It's not cheap.
Yeah, it's so expensive. Nobody can say it's cheap.
No, huh?
Oh, I see. Like this kind of the special cargo, you need to cover by the insurance. You have to pay for the extra insurance?
Oh, yeah.
Oh, I see. Holy crap, it's 40 million. <laughs> Not cheap.
Not cheap.
Well, anyway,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Have a good day, bud.
Yeah, you too.
한 개 400억짜리랍니다. 40 million. 세 개 뭐 얼마고? 1200억이다. 아, 오하이오 GE에서 싣고 시애틀 보잉으로 가고 있답니다. 차도 비싸고 화물도 비싸네요. 아, 갈 길이 멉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살랑살랑이 아니다. 바람이 조금 강하게 불어제끼는 어느 이런 초여름에 오후에 Just another day same shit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람 부는 날 벌레들은 조금 많이 안 붙습니다. 오늘이 현지 local time이 토요일이죠. 토요일에 되어놓으니까 전부 픽업 트럭이든 미니밴 뒤에건 전부 하나씩 다 달고 다닌다. 캠퍼들의 계절이 아닙니까? 카스톤 방카 슈퍼 슬리퍼 저 트럭이 저는 생각보다 많이 그렇게 비싸진 않네. 나는 한 3, 40만 불 정도 하는 줄 알았더만은, 하기야 저거는 뭐 안에다가 옵션을 어떻게 넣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아마 25만 불 주고 공장에서 출고는 했더라도 안에 인테리어는 또 자기가 또 이렇게 따로 돈을 들여갖고 다 싹 다 그렇게 하면 치장을 다 했을 거예요. 한 30만 불은 아마 들었을 거야. 못 들어도.
그리고 현재 위치는 현재 사우스다코타입니다. 사우스다코타 한 센터 정도 되려나? 어제 그냥 뭐 시간도 널널하고 해갖고 무리 안 하고 어제 일찍 마무리 했네요. 밤 11시인가 마무리 했습니다. 이제 한 200마일 정도 더 달려가면은 사우스다코타는 벗어나고 이제 몬타나. 저 픽업이나 SUV 뒤에 저 큼지막한 RV 캠핑 트레일러 달고 다니면은 연비는 그냥 멍멍이한테 던져줘야 됩니다. 저런 거 달고 다니면서 연비 따져서 갖고 가라면은 저런 거 탈 자격 자체가 없는 사람입니다. <laughs> 연비는 뭐 뻔한 거 아닙니까? 지금 가서 이렇게 바람 받고 이러면은 그나마 SUV나 뭐 픽업 트럭은 자기들 사이즈에서는 엔진이 조금 큰 거지만은 그래도 무리거든요. 그리고 토크가 약한 전부 다 여기는 전부 다 휘발유 엔진들이지 않습니까? 아우, 오늘 바람 많이 부네. 지금 제 핸들 돌아간 거 보이시죠? 오른쪽으로 한 5도? 한 5도 정도는 항상 틀어놔야 차는 이렇게 바로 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